이웃 아이가 실수로 낸 차량 흠집을 차주가 자비로 수리한 사연이 훈훈함을 주고 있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 따르면 차주 A씨는 차량에 남겨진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쪽지에는 장애를 가진 아이가 실수로 문을 세게 열어 흠집을 냈다며 사과와 함께 연락을 부탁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A씨는 차량을 확인한 후 덴트 수리를 통해 이십칠만 원에 복원했지만 아이의 부모가 남긴 정중한 사과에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들어 수리비를 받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A씨의 따뜻한 배려에 부모는 다시 한번 깊이 감사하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 사연을 접한 누리꾼들은 진정한 대인배, 훈훈한 이야기, 선행이 돌고 돌아 본인에게도 행운이 오길이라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더 많은 소식은 뉴챕터에서 만나보세요.